누구나 하는 고민, 사실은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강래입니다. 머리숱이 없어서, 머리가 짧아서 혼주머리 못한다고 생각하시죠? 오늘은 그 고민 제가 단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. 머리숱이 많아야 예쁘다. 머리가 길어야 단정하고 고급스럽게 나온다. 그럼 숱 많고 머리가 길면 누구한테 하든 무조건 예쁜 걸까요? 아니죠. 같은 재료도 누가 요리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요리가 되듯 머리 역시 누가 디자인하고 어떤 디자인으로 완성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여기 보시는 분은 숱이 많지 않고 목선 길이도 짧은 편이세요. 그런데 부분 가발과 달비를 활용하니까 이렇게 단정하고 세련된 혼주머리로 완성됩니다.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부분 가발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고 풍성한 볼륨을 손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정수리에 숱이 비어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럴 땐 부분 가발로 숱을 늘려서 디자인하면 됩니다. 앞머리마저 숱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고요? 그럼 이렇게 부분 가발의 위치를 조정해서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렇게 디자인하려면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모든 헤어샵에 부분 가발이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. 사전에 예약된 헤어샵에 부분 가발이 준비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가발을 이용한 업스타일이 가능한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. 가발을 이용한 디자인이 인위적이고 티나지 않을까 조금 걱정되시죠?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이질감 없이 완성됩니다. 말하지 않는 이상 거의 알 수 없습니다. 이대로 완성하면 목덜미가 너무 빈약하겠죠? 이번에는 길이가 짧은 머리는 어떻게 완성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머리가 짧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달비를 붙여주면 끝. 길이가 짧아도 low up이나 소프트 업스타일 같은 혼주머리를 충분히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단순한 보조도구가 아니라 디자인을 완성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. 앞모습에서도 답답하지 않고 측면 볼륨도 자연스럽게 살려서 얼굴형까지 보완이 되죠. 숱이나 길이에 상관없이 누가 디자인하느냐가 핵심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머리 조건이 아니라 디자인입니다. 숱이 적어도 머리가 짧아도 얼마든지 품위 있고 고급스러운 혼주머리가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혼주머리 꿀팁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쁜 머리 강래가 생각나.